이삭의 아내 리브가 편입니다. 리브가의 이름 뜻은 매듭 또는 연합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의 성품은 부지런하며 결단력 있는 지혜로운 여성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리브가는 가나안에서 북동쪽으로 오백 마일 정도 떨어진 하란에서 자랐습니다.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과 그들의 친족이 살고 있으며 리브가는 나홀의 친손녀입니다. 그 당시 문화적 배경은 여성들 연령이 십사 세에서 이십 세 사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신선한 물을 길어오는 것은 여성의 일이었습니다. 리브가 나이는 십사 세에서 십육 세쯤으로 추측하며 그녀가 마을 밖에 있는 우물에 갔을 때 태양이 서쪽 하늘 너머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물 항아리를 가득 채워서 어깨에 메고 돌아섰을 때 낯선 사람이 다가와서 마실 물을 청했습니다. 그녀는 기꺼이 물을 마시게 했고 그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길어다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리브가는 노인의 얼굴에 놀람과 기쁨의 표정이 번쩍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리브가가 우물가에서 만난 그 노인은 주인에게 받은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찾아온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었습니다. 그의 사명은 가나안 여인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백성 중에서 이삭의 아내 될 처녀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종이 기도하기를 주님, 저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여 오늘 저에게 성공을 주시고 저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딸들이 물길러 나올 때에 우물 곁에 섰다가 제가 소녀에게 물 항아리를 기울여 물을 좀 마시게 해달라고 말할 때 그녀가 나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낙타에게도 물을 줄게요 라고 말하면 그녀가 당신의 종 이삭을 위해 선택하시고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기도를 마쳤을 때 리브가를 만나게 됩니다. 리브가의 관대한 대답과 단순한 몸짓은 그녀의 미래를 순식간에 바꾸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할 여자라는 것을 알았고 그는 즉시 가져온 물품 중에서 보석을 꺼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금팔찌 두 개와 금 코걸이를 주었습니다. 리브가는 보석을 끼고 빛나는 눈으로 재빨리 집으로 달려가 가족에게 사실을 알립니다. 코걸이는 성경에서 잠언서 십일 장과 에스겔 십육 장에 두 번 언급됩니다. 오늘날의 코걸이는 반항적인 청춘의 표시로 여겨지지만 고대에는 허용되는 장신구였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전리품으로 얻은 많은 보물에 대해 여러 번 언급되며 여성과 남성 모두가 팔찌, 반지, 귀걸이, 목걸이 등을 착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그녀의 부모에게 어떠한 기도를 하면서 왜 먼 곳을 찾아왔는지를 말합니다. 이삭을 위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여인이라고 확신하며 설명하는 것을 리브가는 들었습니다. 그녀는 아쉬워하는 부모 형제의 의견과는 달리 따라가겠느냐고 질문을 받았을 때 단호하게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맞이할 때 나이 마흔 살이었습니다. 그녀보다 나이가 두 배 이상으로 많은 남자와 결혼을 위하여 먼 길을 떠난 그녀는 하나님을 믿는 담대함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어린 소녀의 낭만적인 생각이 많은 선물을 받고 매료되었을까요? 그녀의 동기가 무엇이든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셨고 그녀를 통해 약속을 성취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이십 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이삭이 간구함으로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리브가가 잉태했는데 쌍둥이였습니다. 그들은 태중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괴로워하는 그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나라가 네 태중에 있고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강할 것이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은 태어날 때 야곱의 손가락은 형 에서의 발꿈치를 움켜쥐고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야곱이었고 이삭은 에서를 가장 사랑했습니다. 부모님의 편애가 야곱과 에서 그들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우리를 깨우쳐 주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아이들은 부모님이 한 형제를 편애한다고 생각하며 자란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런 슬픈 생각을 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수년 후 이삭이 늙고 그의 눈이 멀었을 때 야곱은 어머니의 도움으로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었습니다. 사냥한 고기를 요리해서 왔을 때 동생 야곱이 장자 축복을 가로챈 것을 알게 된 형 에서가 통곡하며 흘리는 눈물도 속임수에 속아서 주어진 축복일지라도 철회될 수 없었습니다. 에서는 아버지가 눈을 감는 날 야곱을 죽이겠다는 맹세를 합니다. 에서의 복수를 두려워한 리브가는 이삭을 설득하여 야곱을 하란으로 보내어 그녀의 오빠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찾도록 했습니다. 그녀는 에서의 분노가 가라앉으면 야곱을 불러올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러나 야곱이 돌아오기까지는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삭은 돌아온 야곱을 만났지만 리브가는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떠난 후 다시는 사랑했던 아들을 보지 못하고 이 땅을 떠났습니다. 어린 소녀였던 리브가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탄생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초대하셨던 것입니다. 리브가의 일생을 보며 자녀를 편애하지 않도록 기도로 자녀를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각 자녀에게 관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간단한 카드나 또는 색종이를 사용하여 각 자녀를 위해 기도하면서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을 적으셔서 붙이거나 베개 속에 넣어주는 것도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심을 알라. 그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지키시느니라. 신명기 칠 장 구 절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